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 연구입니다. 오늘은 대구시 동구 도동 589에 있는 일본 소프트뱅크그룹 창업자이며 회장인 손정의 고조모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손정의 고조모묘의 모습으로 유인 달성서씨 지묘라고 쓰여 있습니다. 상성 옆에 아들 원구 원칠, 손자 종갑 종의 종상 종의 종용이라고 쓰여 있으며 원칠이 손정의 증조부이고 종형이 손정의 조부입니다. 손정의는 1957년 일본 사가현 토스시에서 태어난 제일교포 3세대로 할아버지 때 일본으로 왔으며 조부와 조모, 부모가 모두 한국인입니다. 손정의 일본 이름은 손마사요시이며 일본인으로 귀화 시 제일교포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 손씨성으로 이름을 등록하려 했으나 손씨성이 일본에는 없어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자 일본인 부인과 결혼하며 그 부인의 성을 손씨로 등록해 손씨성을 만든 후 손씨성으로 손정의 이름을 등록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몇 년 전까지 대구 동구청에서 손정의 조상묘라고 관리해주고 있었으나 손정의에게 관리하는 사진을 보냈는데 회답이 없어 관리를 중단했다고 합니다. 손정의 고조모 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당연히 천기 또한 내려오지 않고 땅속도 혈의 구조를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입수 쪽 모습으로 입수 쪽은 산의 측에 위치하고 용맥이 내려오지 않아 혈이 맺힐 수 없으며 측에 위치하여 후실손이 발복받을 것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손정의 고조모묘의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입니다. 주산에서 내려온 용맥이 청룡이 되었고 청룡이 짧아 장손이 절손될 것입니다. 외청룡의 일자문석이 모여 혈이 되었으면 대단한 인물이 나왔을 것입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주산에서 이어진 용맥이 백호가 되는 모습으로 아래로 가며 낮아져 부인이 남편에게 공손할 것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백호가 하수사가 되어 재물이 들어오고 금채봉이 파구사가 되어 파구를 맡고 있어 재물이 들어올 모습입니다. 정리하면 손정의 고조모 묘는 혈이 아니어서 손정의 같은 인물을 낳게 한 묘가 아니며 오히려 총령이 짧아 장손이 절손될 수 있는 자리에 모셔졌고 용맥이 측에 모셔져 후실손이 발복받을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손정의 고조모묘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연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